저고리 시스터즈 자료를 찾으며 처음에는 막막했습니다. 한국 걸그룹의 원조인 만큼 어떻게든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남아있는 자료가 거의 없었거든요. 다행히 그녀가 출연한 영화를 찾아서 이렇게 유튜브로 보여드리는데 새삼 정보를 나누는데 인터넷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쳤는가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특히 한국은 인터넷 강국이라 그 영향이 더 두드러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시간을 잠깐만 빌려 인터넷을 사용 중이기만 하다면 누구나 전화 한 통으로 47만 원의 현금을 챙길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인터넷을 사용하는데 왜 돈을 주겠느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금액은 일종의 가입 사은품입니다. 기존에 사용 중이신 인터넷 TV 약정이 끝나고 다른 통신사로 이동하실 경우 보조금조로 현금을 지급하는데요. 한국통신위원회에서 정한 경품고시제를 통해서 최대 47만 원으로 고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 금액이다 보니 업체에 따라 더 낮게 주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업체는 아정당 통신이란 곳입니다. 최대 금액을 설치 당일에 현금으로 지급하는 온라인 대리점으로 사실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광고로 마주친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이버 카페 회원수 19만에 연간 4만 명의 가입자와 4,000개 이상의 후기로 이미 증명된 업체입니다. 구독자가 7만 명이 넘는 공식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팁은 물론이고 아정당 통신이 휴대폰 개통과 모든 가전렌탈도 많은 사은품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에 관한 꿀팁도 아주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구독만 해도 매달 100만 원 이상의 휴대폰을 추첨하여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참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1833-3504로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공휴일에 상관없이 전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홍청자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